트라우마 경험 후 마음 건강을 돌보는 방법 알아볼까요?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 신체 반응들을 억누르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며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보며 일상생활을 유지해주세요. 불편한 감정, 감각, 신체 반응은 복식호흡이나 근육이완, 명상과 같은 안정화 기법을 통해 줄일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연결감을 가지고 부정확하거나 과도한 정보 노출은 피하세요. 하지만 트라우마 사건으로 인한 불편감이 한 달 이상 지속되고 주관적인 고통이 심하며 일상생활에 지장이 될 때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데, 이럴 때는 빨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증상이 발생하더라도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회복될 수 있습니다. 나에게 트라우마, 스트레스 반응이 있는지, 내 주변 사람들이 이러한 반응을 보이고 있지는 않은지 따뜻한 관심으로 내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보살펴 주세요. 혼자가 아닌 함께! 국가 트라우마 센터 누리집과 카카오톡 채널 마음 프로그램 앱과 이십사 시간 핫라인 심리상담 일오칠칠 공일구구를 통해 트라우마를 극복하세요.